오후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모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 말씀을 중심으로 이상하지 않은 이상한 칭찬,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천국에 관하여서, 그리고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그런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천국에 관한 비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무화과나무 비유도 있고, 그리고 열처녀 비유도 있고, 양과 염소 비유도 있습니다. 각각의 비유들은 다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유 하나에 천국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 비유에서는 이제 무화과나무에 변하는 것에 따라서 어느 정도 재림의 때를 예측할 수 있는데 정확한 날과 때는 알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된다. 마지막 때를 사는 사람들의 자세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도 미련하고 슬기로운 처녀들, 이제 미련한 처녀, 슬기로운 처녀들을 비유하시면서 언제 올지 모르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된 것처럼, 슬기로운 자가 준비된 것처럼 그렇게 깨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는요, 소홀할 수 있는 작은 자 하나에게까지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김과 나눔을 이제 실천하는 것이 천국에 합당한 자다, 이제 그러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천국에 합당한 자는 누구인가? 그것은 그 사람은 누구냐? 준비함에 있어서 단순히 수동적으로 마냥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주인이 와서 보고 인정할 수 있는 결과를 보여주는 자가 합당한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눈길이 가는 것은 뭐죠? 뭐니 뭐니 해도 이 종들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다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한 명에게는 5달란트를, 그리고 다른 이에게는 2달란트를, 마지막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인이 다시 돌아왔을 때 주인에게 보여준 달란트가 또 각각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주인에게 얼마를 내놨죠? 얼마를 내놨나요? 학생 성경 읽었잖아요. <laughs> 5달란트를 내놓았고, 그 다음에 2달란트를 받았던 사람, 그러니까 5달란트 더 갖고 와서 10달란트를 내놨죠. 그 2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은 몇 달란트를 가지고 왔죠? 4달란트를, 2달란트를 더해서 4달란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1달란트 받았던 종은 그냥 1달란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자 이제 주인이 5달란트를 받은 자와 2달란트를 받은 자를 칭찬하시고 1달란트를 받은 자는 책망하시면서 쫓아냈습니다. 여기까지는 대부분 다 너무나 잘 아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이제 들어가서 들어갈 텐데 아마 이것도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우리 눈길에 가는 것 중에 또 뭐가 있냐면 달란트가 얼마인가 라는 사실이고, 그 사실은 이 달란트는 엄청 많은 액수다라는 것을 들어봤을 겁니다. 구체적으로 한 달란트는 600데나리온에 해당하는 액수입니다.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은 일반 노동자 하루 임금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10만 원이다 이렇게 치면 6천만 원인데 한 달란트가 그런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달란트를 어떻게 따지느냐, 어떤 식으로 계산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무게의 단위다라고 계산하면 20kg이다, 뭐 34kg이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금이냐 은이냐도 다릅니다. 금일 경우에는 이런 거 너무 자세하게 하면 좀 그러니까 오늘 금 시세를 알려드리면 1g에 47,837원 7.7원 67전이랍니다. <laughs> 그러니까 1kg이면은 1kg만 돼도 4,783만 7,670원입니다. 그러면은 한 달란트는 얼마죠? 20kg이라고 치면 대충 계산해 봤는데 9억 5천만 원이 넘습니다. 5달란트면요? 많습니다. 되게 많은, 되게 많은 액수. 그러니까 어떻게 계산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 달란트를 대가를 받고 준 것이 아니다라는 것과 그냥 맡겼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달란트조차 하나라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 자체도 엄청 큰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 신기하게도 많이 받은 두 명은 일을 하고 적게 받은 한 명은 그것을 그냥 두었습니다. 그런 의문 안 들읍니까? 예수님이 비유하신 거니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생각들을 많이 해가지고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왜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이 가져오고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꼭 한 달란트를 갖고 왔을까? 뭐 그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보다도 뭐 나중에 그런 이야기는 조금 나중에 하기로 하고, 주인이 왔는데 아시다시피 두 사람만 칭찬을 받고, 그리고 잃어버릴까 봐 꼭꼭 감춰줬던 한 사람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왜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책망을 받고 나머지 사람들은 칭찬을 받았을까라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요, 재산을 불려줘서 고마워서 칭찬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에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왜 예수님께서 칭찬하셨는가, 그리고 예수님이 칭찬하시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를 우리가 먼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칭찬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예수님의 의도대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여 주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그 크기에 상관없이 자신에게 부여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자를 칭찬하여 주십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궁금한 게 또 나오죠. 그러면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이냐? 어디에 예수님의 의도가 나왔습니까? 예수님께서 세 종들한테 장사라고 어디 나왔습니까? 한 번도 생각 안 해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요, 일단 달란트 자체는요, 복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달란트는 차등을 주었기 때문에 이 달란트는 복음은 아닙니다. 25장 15절에 보면 각각 그 재능대로 이렇게 말씀하면서 달란트를 나누어 주었죠. 그래서 이 달란트는 개인의 은사와 능력을 상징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각각 다른 은사와 능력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 재능과 능력을 맡겨주었다는 것, 그것 자체는 다시 말하면 멍하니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활용하여야 된다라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그 뒷부분에 보면은 이 주인이 와서 결산을 합니다. 결산을 한다는 자체는 이미 줄 때부터 이것을 가지고 무슨 활용을 하여야 된다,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이 종들은 주인의 의도를 알았고 그리고 그 의도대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장사를 했다는 것은 달란트를 활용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자는 행동은 있었으나 달란트를 활용하는 행동이 아니라 달란트를 활용할 수 없도록 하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주인의 의도대로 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책망을 받은 것입니다. 각각의 우리 성도님들한테도 여러 가지 주님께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다 다른 달란트를 주셨죠. 달란트 비유에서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어떤 자는 5달란트, 어떤 자는 2달란트, 어떤 자는 1달란트 이렇게 받았는데 사실은 이 세상에 살 때 각각의 재능은 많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엄청 큰 재능을 받았죠. 달란트로 비유하면 어떤 사람은 한 10,000달란트 같이 큰 많은 재능을 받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나는 한 달란트도 안 되는 것 같아, 정말 차등이 너무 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5배 차이인데 현실에서는 사실 엄청나게 많은 각각의 재능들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비유하실 때 1만 달란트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 빚진 자 비유가 있죠. 그 비유처럼 이 달란트 비유도 어떤 사람한테는 1만 달란트를, 그리고 어떤 종한테는 10,000달란트를, 그리고 어떤 종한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충분히. 그리고 왜 많이 받은 사람, 많이 받은, 제가 원고에다가는 애들이라고 써놨는데 <laughs> 그 많이 받은 애들만 수고를 하고, 그리고 적게 받은 자는 이렇게 수고를 안 했을까? 반대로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열심히 일하여서 10달란트를 남기고 5달란트 받은 자는 그것을 숨겼다가 도둑 맞아서 아무것도 가지고 나오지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없는 자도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재능이 좀 부족하더라도. 그런데 더 생각해보면, 이것을 이제 준비하면서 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거나 그거나구나 이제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5배 차이가 나는데 데나리온으로 치면 엄청 큰 액수의 차이입니다. 3,000 데나리온과 600 데나리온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까 금으로 치고 뭐 다른 무게로 치면은 사실은 액수가 작은 게 아닙니다. 차이가 적은 게 아닙니다. 단순히 한 달란트도 작은 액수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다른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이죠. 많이 차이 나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의 의도대로 충성을 하느냐, 예수님의 의도를 곡해하고 그릇된 행동을 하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와서 주인에게 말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4절 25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과 25절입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아멘. 이것을 읽고서 저는 아, 이 종이 매를 버는구나. 가만히 있어도 혼날 텐데 지금 이게 뭐라는 거죠? 당신은 종을 이용해서 불로소득을 챙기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겁니다. 매를 버는 거죠. 그런데 이 변명, 이게 변명이라는 사실은 주인이, 그러니까 이게 주인이 그런 사람이다라기보단 이 종이 그렇게 변명하는 것이라는 것을 주인이 다시 얘기하죠. 19절에 보면 여기 보면은 오랜 후에라고 나오는데 한참 후에 나오죠. 그러면서 주인이 뭐라고 하죠? 그 돈을 은행에다 맡기면, 취리하는 자에게 맡기면 원금이랑 이자를 같이 가지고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요즘으로 치면 은행에다가 맡기면 그냥 원금이 아니라 이자까지 나오는데 너는 그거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는 주인의 의도를 잘못 파악한 것이다. 그리고 변명으로 일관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무익한 종이라고 그렇게 평을 받았고 게으른 종이다라고 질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쫓겨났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대로 충성을 다하는 자를 주님께서는 칭찬해 주십니다. 오늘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다 예수님의 뜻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잘 선용하여서 칭찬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죠? 원래 억양을 좀 똑같이 했어야 되는데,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한 자들에게 자신에게 맡겨진 달란트를 다 열심히 가지고 온 사람, 자신에게 맡겨진 달란트를 열심히 이렇게 주인의 의도대로 활용한 자에게 칭찬을 해주셨는데, 그런데 그 칭찬의 말이 굉장히 의아합니다. 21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 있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3절도 읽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1절은 5달란트를 받은 자가 5달란트를 남겨와서 10달란트를 주인에게 가져왔을 때의 한 칭찬이고, 23절은 2달란트를 받았던 자가 2달란트를 남겨서 총 4달란트를 가져왔을 때 했던 칭찬입니다. 완전히 똑같죠? 이거 어떻게 이것을 생각하십니까? 똑같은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들은 의아해 할 수 있습니다. 왜 벌어온 돈이 다른데 같은 칭찬을 받는가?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과 비슷한 비유가 누가복음 19장에 있는데 열 므나의 비유입니다. 그것을 보면 아, 이게 더 공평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열 므나의 비유는요, 이 달란트 비유와 굉장히 흡사한데 다른 점은 무엇이냐? 열 므나 이 비유에는 종 10명에게 각각 몇 므나를 주죠? 열 므나씩 주나요? 한 므나씩 주죠. 한 므나씩 이렇게 줍니다. 한 므나씩 나눠주고 그 주인이 왔을 때 첫 번째 종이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은 다섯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한 므나를 그냥 수건에 싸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게 나옵니다. 7명 얘기는 안 나오는데 이제 이 다른 점은 10므나를 가지고 남겨온 자에게는 잘하였도다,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이렇게 칭찬합니다. 그러면서 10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가져라, 그렇게 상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그와 달리 다섯 므나를 남겨온 자에게는 칭찬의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착한 종이란 말도 없습니다. 그냥 5고을을 차지하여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므나를 가지고 온 종에게는 하나를 빼앗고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서 죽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엄청나게 큰 차이를 보이죠. 그리고 하나 가지고 온 자를 뺏어가지고 10므나 남겨온 자에게 줍니다. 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가져온 자에게 크게 칭찬하게 하는 게 나오죠. 이해 가시죠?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크게 칭찬하는 건, 아 그래, 저게 좀 공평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눠줄 때는 공평하게 한 므나씩 나눠줬잖아요. 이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가 아니라 한 므나씩 나눠줘, 공평하게. 일한 것이 다르니까 열심히 일한 자에게는 그에 합당한 보상과 칭찬하는 것, 아 그게 참 공평한 것이지, 그게 맞는 것이지. 그런데 달란트 비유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비슷하지만 정말 다른 비유입니다. 각각의 비유는 서두에 얘기했듯이 다 각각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맞고 저것은 틀리다 이렇게 생각하면 일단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 달란트 비유는 무엇을 뜻할까요? 그리고 좀 범위를 좁히자면 왜 이렇게 이상한 칭찬을 예수님께서는 하셨을까? 다르게 가져왔는데 똑같이 칭찬하셨습니다. 만약에 내가 교회를 비유하면 열심히 많은 일을 한 사람과 10가지 일을 한 사람과 2가지 일을 한 사람이 있으면 목사님이 똑같이 칭찬해요. 아, 잘하셨습니다. 이분한테도 또 잘하셨습니다. 이러면 솔직히 우리 겉으로는 드러내지 마시고 마음속으로 솔직히 나 더 많이 했는데 <laughs> 왜 저 사람이 나랑 똑같이 대하지? 라는 생각을 안 할까요? 안 한다는 사람은 자, 두 손을 들어보시다. <laughs> 다 아마 그 생각 솔직히 듭니다. 나 이거 많이 했는데 많이 칭찬해 주시면 얼마나 좋아. 솔직히 일을 안 해도 칭찬해 주시면 좋은데 일을 했는데도 똑같이 칭찬해 주시면 마음이 굉장히 상하거나 때로는 좀 그냥 구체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좀 그렇습니다. 그렇죠? 마음이 좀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쯤에 두 가지 비유를 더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에 있는 포도원 품꾼의 비유입니다. 이것도 천국에 관한 비유인데, 포도원 주인이 품꾼을 쓰기 위해서 아침 일찍 나갔습니다. 그리고 품꾼들과 하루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약속하고 데려다 씁니다. 그리고 4시에도 6시에도 9시에도 나갔습니다. 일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고 이들에게 그냥 상당하게 주리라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그 사람들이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11시에 우리 시간으로 치면 오후 5시에 갔습니다. 거기는 오후 6시면 일과가 끝나니까 1시간 남았죠. 1시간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이 포도원 주인이 나갔더니 아직도 종일 놀고 있는 이들이 있었다. 성경에 그렇게 나옵니다. 아직도 종일 놀고 있는 이들이 있어서 주인이 그들한테 포도원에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시는 것처럼 이 결과를 아시죠? 늦게 온 사람들부터 한 데나리온씩 줍니다. 이 주인이. 그리고 맨 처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한 이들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와 같은 생각을 이제 제일 이르게 온 사람들이 하는 거죠. 처음에 이제 맨 나중에 11시에 온 사람들한테 한 데나리온을 주면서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아, 우리는 더 주겠구나. 일을 많이 했으니까. 그런데 어라, 한 데나리온밖에 안 주네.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원망을 하죠. 거기 보면 왜 저들과 같이 취급하냐고 따집니다. 주인한테 따지는 거죠. 우리도 같은 생각하는 거죠. 일찍 와서 수고했는데 많이 줘야지. 아, 주인이 공평하지 못하네. 이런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도 비슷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나가면, 아, 하나님은 공평하지 못한 분이구나. 공평하지 못한 신이시네. 믿을 게 못 되는구나. 아, 때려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에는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는 그 신은 공평하지 못한 신이야. 그리고 외국에서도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악한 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공평하지 못한 신. 그런데 또 다른 비유가 또 있습니다. 두 가지라고 그랬죠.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집 나간 둘째 아들의 비유입니다. 제 성경에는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 비유, 흔히 아는 탕자의 비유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 말씀의 이야기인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죽으면 주게 되어 있는 상속 재산을 달라고 한 이 불효막심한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재산을 줍니다. 둘째 아들은 이제 집을 떠나고 완전히 방탕한 생활로 다 탕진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죠. 얼마 오랜 시간인지는 모르지만 맏아들이 아버지께 말하는 것을 보면 누가복음 15장 29절을 근거로 하면 여러 해가 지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몇 해 후에 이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그래서 다 날리고 거지가 돼서 돌아온 이 아들, 종이 되겠다고 마음먹고 돌아온 이 둘째 아들을 아버지는 어떻게 하죠? 아주 멀리서 반깁니다. 그리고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겨주고 잔치를 베풉니다. 그런데 이때 맏아들의 불만이 나옵니다. 여기서 불만 정도가 아니죠. 누가복음 15장 28절에 보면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아니하거늘, 맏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 해 동안에 아버지 밑에서 아주 성실하게 열심히 일한 이 맏아들입니다. 맏아들이 이야기하죠. 염소 새끼라도 자기에게 주어서 친구들 불러서 즐긴 적이 없다. 염소 새끼를 데리고서라도 잔치를 베푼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여태까지 자신에게는 그런 칭찬이 없었는데, 칭찬은커녕 어떻게 보면 응당한 대가를 치러도 모자랄 이 거지가 된 이 둘째 아들이 왔는데 아버지는 오히려 더 격하게 아끼고 잔치까지 베풀어 주셨다. 불공평하다라는 거죠. 물론 아버지 되고 어머니 된 입장에서는 조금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아들들이 있는데 못 산 아들이 있어. 마음이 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흔히 현실에서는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비유입니다. 공평하지 않은 것 같고요. 잘못된 칭찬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은 칭찬입니다. 이상해 보이지만요, 결코 이상하지 않은 칭찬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의 근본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다 주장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근본적으로 가져야 할 자세는 무엇이냐? 근본적으로 가져야 될 생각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그리고 나는 피조물이다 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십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주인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20장 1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5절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5절입니다. 시작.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으로 인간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인간의 편에서는 이해가 안 된다고 하나님을 악하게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지한 인간들 중에서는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은 신, 그렇게 판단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을 비판하는 자들도 있지만 굉장히 가장 무지한 자들입니다. 아이들이 엄마 아빠한테 자기가 이해 안 된다고 아빠 나빠 이러고 마는 거랑 똑같은 거죠. 도윤이 얘기를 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도윤이가 종종 그럽니다. 아빠 나빠 하고서 막 이제 방에 들어가죠. 자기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제 자기 생각으로는 그거 안 해주나 뭐 이런 그런 건데, 자신이 가진 몇 안 되는 기준, 물론 그것도 틀렸는데 그게 다인 양 생각하고 엄마 아빠가 자기에게 하는 것이 틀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사실은 하나님을 향해서 인간이 보여주는 태도 또한 비슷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창조주 앞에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도움을 구하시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고백이 이제 시편 139편에 나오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139편입니다. 시편 139편 1절부터 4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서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우리 13절 14절도 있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이 시를 지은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에 뭐라고 간구하죠? 23절 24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23절 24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악하고 단순한 인간의 표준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칭찬이지만 결코 이상한 칭찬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신다는 것만으로 사실은 피조물인 우리에게는 그것 자체가 큰 복이고 은혜입니다. 우리는 5달란트 받은 자와 2달란트 받았던 자들과 같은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이들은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주인의 의도를 잘못 이해하지 않았고요. 5달란트 받은 자는 2달란트 받은 자와 똑같은 칭찬을 들었다고 해서 그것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 2달란트 받은 자 또한 5달란트 받은 자보다 적게 받았다고 하여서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둘 다 주인의 의도를 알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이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수고했으며 주인의 그 수고로 인하여서 주인이 칭찬하였습니다. 옆을 비교하고 이해 안 돼 불평하는 그러한 자가 아니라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님이 허락하신 인생길 창조주의 의도대로 충성을 다하여서 잘하였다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